오늘은 가을 감성돔을 찾아서 가까운 바다에 나왔습니다. 저 옆에 보이는 저것이 노량대교입니다. 신노량대교. 남해와 하동을 연결시키는 노량대교가 마주 보이는 돌섬이라는 곳에 오늘은 나와서 감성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가을철이 되면은 막 큰 씨알은 아니지만은 한 삼십 전후의 그런 마리수의 감성돔이 잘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노량항에서 배를 타고 채 오 분도 걸리지 않은 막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진주의 김주식 씨와 그리고 하동의 김현중 씨와 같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를 꾸렸습니다. 오늘은 저부력 반유동 낚시로, 어, 저번 시간에는 고부력 반유동 낚시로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은 저부력 반유동 낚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꾸린 채비는 낚싯대는 영 점 팔오 낚싯대고요. 원줄은 이 점 오 호, 목줄은 일 점 이오 목줄을 메었습니다. 그리고 음, 찌는 이 비찌입니다. 이 비찌에 전층 수중찌를 장착을 하고 도래, 그리고 목줄의 길이는 한 삼 미터 정도의 목줄을 주고 감성돔 삼 호 바늘을 묶었습니다.
채비를 꾸리고 낚시를 시작합니다.
이곳은 옮겨 다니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포인트를 좌측편 골뿌리로 잡았습니다. 지금 좌측편 골로 본류대가 쫙 뻗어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본류대 옆에 지류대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합니다. 지금 이곳에서 낚시를 할 시간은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분, 삼십 분 있으면은 우측 높은 자리로 옮겨야 될 것 같은 그런 지금 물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막 중들물이 되어 가니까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할 수 있지만은 중들물이 지나고 나면은 이 자리에서는 낚시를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밑밥을 뿌린 뒤 본류대 옆 지류대를 노려봅니다.
기본상으로 첫 캐스팅에 뭔가 하면 쫙 들고 갈 것 같은 막 그런 분위기가 지금 연출이 되는데요. 야, 물이 어허허, 이거 정말로 삼십 분도 못하고 포인트를 옮겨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
제가 지금 포인트를 선정한 곳은 낚시 교과서에 나올 만한 그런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골에서 본류대가 지나가고, 음, 그리고 지류대가 서서히 저 본류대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막 이런 조류를 형성하는 곳, 감성돔 포인트로서는 막 최고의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금방이라도 한 마리가 물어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아이고, 뭔지 감성돔이가 감성돔이 아닌 건데 옆으로 째는 거 보니까 이 뭐야? 뭐고? 고등어구나. 고등어도 무슨 힘이 이래 좋노? 또 부시리 같네, 부시리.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응? <laughs> 첫 입질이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떼게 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은 지금 정체모를 잡아가 미끼를 계속 이렇게 따먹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인데, 놈의 정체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몇 번 더 던지고 지금 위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물이 계속 차오르다 보니 조금 더 있으면 대로가 막힐 것 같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 한 몇 마리를 낚아야 되는데 이 좋은 포인트에서 지금 감성돔을 못 낚고 가면은 뭐 우측편에는 뭐 지류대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본류대로 흘러 들어가는 그 지류대를 이용을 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급해집니다. 마음이 물이 차오르니까. 아이고, 결국은 포인트를 옮겨야 되겠습니다. 물이 차오릅니다. 저 좀 물골에서도 한 마리를 낚시를 못하고 포인트를 옮기게 되네요. 야, 고등어도 씨알 크다야.
뿌려둔 밑밥에 감성돔보다 씨알 좋은 고등어가 먼저 포인트를 점령해버렸습니다.
부시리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부시리.
미끼가 내려가기도 전에 고등어가 물고 늘어집니다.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우와.
고등어를 손으로 잡지 않고 바늘을 잡아 살짝 틀어주면 손에 비린내를 묻히지 않고 바늘을 빼내는 방법입니다.
저부력 반유동 낚시를 사용할 때 막 가장 유리한 곳은 수심이 좀 얕은 곳이나 아니면은 홈통을 끼고 있는 음, 그런 포인트, 그리고 조류가 좀 늦을 때, 이럴 때는 저부력 반유동 낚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은 저부력 반유동 낚시로서 막 가장 힘든 곳은 조류가 빠른 곳이지요. 음, 조류가 빠른 곳에서는 저부력으로서 낚시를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부력 반유동 낚시라는 것은 뭐 한 오 비 이하의 막 그런 찌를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비, 삼 비, 비 어, 이런 찌로서 낚시를 하기에는 조류가 빨라 불면은 밑에 봉돌을 예를 들어서 막 이 비나 삼 비나 이런 봉돌을 달아서는 빠른 조류에서는 채비가 이렇게 떠올라서 내리지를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빠른 조류에서는 저부력 낚시는 무리가 있다. 아, 이럴 때는 막 일 호 이상, 이 호, 삼 호 이런 반유동 낚시를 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뭐 홈통을 내가 홈통을 끼고 있다든지 조류가 늦다든지 그리고 좀 발 앞을 내가 노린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고부력 반유동보다는 저부력 반유동 낚시를 하는 것이 아무래도 탁월한 그런 효과를 나타낼 겁니다. 감성돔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김주식 씨와 김민중 씨는 어, 바로 옆에 섬입니다. 저 옆에 가서 썰물을 본다고 지금 자리를 옮겼는데요. 저도 <laughs> 포인트를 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등살에 시달리다 물때에 맞추어 썰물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자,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지금은 썰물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낚시하는 이곳은 마당바위라는 포인트랍니다. 이곳은 뭐 들물과 썰물 다 감성돔이 나오는 자리라는데 만조가 되면은 좀 잠기는 그런 자리라서 이곳은 썰물 때 많이 내려서 낚시를 한답니다.
감성돔 낚시는 물때에 맞는 포인트 선정이 중요합니다.
분위기는 좋습니다. 조류가 멋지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제가 낚시하는 자리는 좌에서 우로 이렇게 본류대 속에 지류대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그런 자리에 내려서 낚시를 하는데 조류는 정말 멋지게 흘러 들어갑니다. 금방이라도 뭐 한 마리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조류가 형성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왔어, 감성돔이다. 오, 야, 포인트를 옮겨서 한 두 서너 번 캐스팅 만에 감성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크지는 않지만 기다리던 감성돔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laughs> 역시 가을 감성돔 힘 좋습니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가을 감성돔에 시원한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우와, 손살같이 간다. 이곳은 지금 잡어가 안 보입니다. 막 감성돔이 들어와서 막 잡어가 물러갔을 수도 있겠지만은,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막 감성돔이 들어와도 설칠 건데, 지금은 이곳은 처음 낚시를 했던 곳하고는 틀리게 잡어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자, 봉돌의 위치를 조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목줄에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봉돌을 물렸는데요. 이 봉돌을 바늘 가까이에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에 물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지금은 감성돔은 있는 것 같는데, 음, 입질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수온이 썰물이 되면서 수온이 낮아지고, 어, 그래서 막 예민한 바닥에서 잘 움직이지 않는 감성돔을 상대로 하기 위해서 밑에 목줄이 너무 이렇게 너풀거리면서 낚시를 하는 것도 뭐 좋지 않다는 생각에서 목줄을 조금 짧게 바닥에서 놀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정확하지는 않겠지만은 내 미끼가 바닥에서 조금 떠서 이렇게 흘러간다는 생각을 갖게 그렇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봉돌도 지금 바늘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위에 조금 그 바늘 가까이에 봉돌을 일단은 물렸습니다. 물려서 견제 동작을 싹 하면은 살짝 또 올라와서 다시 봉돌이 가라앉도록. 아이고, 연타석으로 올라옵니다. <laughs> 처음 감성돔보다는 뭐 씨알이 조금 작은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조금 씨알이 아쉬운 씨알이 올라옵니다.
여기! <laughs> 참, 나나 갯바위, 갯바위에서 짜장면을 다시 먹네. <laughs> 어, 갯바위 다니면서. 음.
갯바위에서 특별한 점심을 먹고 다시 낚시를 시작합니다.
지금은 조류가 좀 죽었기 때문에 봉돌 하나를, 이비 봉돌 하나를 떼내었습니다. 떼내고는 다시 수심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다시 줄였습니다. 줄이고는 채비가 바닥에 닿아 있다는 신호는 찌가 물속에서 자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잠겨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바닥에 내려갔다 생각이 들면은 낚싯대를 들어서 음, 견제 유인 동작으로서 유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감성돔 아니면은 뭐든지 올라올 겁니다. 한 마리 왔어요, 왔어요.
오늘 가이드를 맡은 김진용 씨가 입질을 받았습니다.
씨알 괜찮은데 사는 것이. 어우, 괜찮은 씨알에. 저를 보고 제가 괜찮다고 하면 <laughs> 좀 그렇겠지만은 그나마 여기서 올라오는 감성돔 치고는 어, 손맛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감성돔이 올라옵니다.
노량 인근 갯바위는 일 년 연중 낚시가 가능, 갯바위 낚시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수온이 안정돼 있고 어느 지역보다 수온이 높아서 어, 이유는 저기 하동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그 수온의 영향과 또 용존산소량이 다른 데보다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성돔 서식 여건으로서는 최상이고요. 예, 여기 갯바위 포인트 같은 경우는 노량항에서 전부 다 십 분 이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어디든지 간단하게 와서 채비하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영등철 같은 경우는 대물 포인트, 대물들이 많이 나오고요. 가을에는 마리수로, 어, 승부를 걸 수 있는 데가 이 노량 인근 갯바위입니다.
고부력지로서 먼 곳을 던져서 이렇게 낚시를 많이 하는데요. 저부력지로서도 이렇게 먼 곳을 던져서 내가 원하는 수심층을 노릴 수 있는 방법은 뭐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잠길 조법으로 바로 변환을 시켜서 낚시를 하는 것. 저부력 반유동 낚시를 하든 고부력 반유동 낚시를 하든 내가 상황에, 어, 상황이 변할 때는 바로 이렇게 잔존 부력을 상실을 시켜서 잠길 조법으로 나는 낚시를 하겠다 하는 생각을 머릿속에 항상 갖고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것이 아무래도 효과적일 겁니다. 반유동 낚시를 해서 찌를 이렇게 물 위에 띄워서 이렇게 수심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낚시를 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피곤한 낚시입니다. 음, 하지만은 잠길 조법으로 이렇게 찌의 부력을 상실을 시켜서 내 찌가 자연스럽게 바닥을 이렇게 더듬고 견제 동작을 취해주면은 살짝 또 올랐다가 다시 바닥을 짚고 하는, 어, 이런 낚시를 하면은 아무리 먼 곳을 내가 던지더라도, 그리고 수심층이 아무리 불, 그, 이렇게 굴곡이 진 막 이런 수심층, 그리고 내가 낚시를 하면서 아무리 수심을 조정을 해도 수심이 잘 안 맞다, 아, 이럴 때는 그냥 편하게, 편한 마음을 먹고 조금 무거운 봉돌 하나를 탁 물려서는 그냥 던져 넣으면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저절로 밑에 달린 그 봉돌의 힘이 봉돌만 이렇게 바닥에 닿이는 거죠. 봉돌이 바닥에 닿이면은 더 이상 그 밑에 위에 달려 있는 수중찌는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은 수중찌는 중간 정도에 있을 기고, 그리고 또 위에 찌는 그 수중찌 그 위에, 예를 들어서 수심이 한 오, 육 미터 줬다면은 수중찌 위에서 이렇게 위로 당겨 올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채비의 정렬은 일직선으로 쫙 이렇게 봉돌부터 시작해서 찌끄지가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확실한 채비의 정렬을 시키면서 바닥까지 이렇게 고루고루 탐색을 할 수 있는 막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감성돔 맞다.
주식시도 감성돔 입질을 받았습니다.
벌써 이거는 고등어가 있는데 옆으로 째네. 째네. 또 여기도 고등어가 돌아붙다. 하하. 낚시 끝나버린 것 같아. 고등어가 들어오면은 고등어가 붙었으니까 지금 게를 잡아서 미끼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미끼 끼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작은 게를, 지금과 같은 이런 게를 낄 때는 옆깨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옆에서 다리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워서 낚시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큰 게가 있습니다. 요거보다 조금 큰 게가 있다 하면은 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관통이 되도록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집게발이 요것은 어, 크지가 않아서 뭐 요대로 사용을 해도 되지만은 큰 게를 사용을 할 때는 집게발을 떼내고 사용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 개미끼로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가 많을 때는 개미끼가 최고의 미끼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개미끼 낚시를 할 때는 챔질의 방법에서 조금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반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할 때는 찌가 이래 싹 들어갈 때 완전히 들어가고 난 뒤에 한두 템포 늦춰서 챔질을 한다는 생각을 갖고 찌가 툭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서 챔질을 해주는 것이 정확한 히팅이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너무 빠르게 이렇게 챔질을 하고 나면은 히팅이 잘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납니다.
요즘은 낚시 갈 때 잡어채 미끼는 꼭 챙겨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감성돔 같는데, 야, 개미끼로서 드디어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개미끼로서 올라오는 이것이, 우, 씨알이 크지가 않습니다. 원래 이런 가을철에 이런 조그마한 감성돔은 겁도 없이 그냥 시원하게 들고 가는 그런 입질을 보여주는 것이 정석인데, 뭔가
따문따문 올라오는 감성돔이지만 씨알면에서 아쉬움이 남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가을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이 끼기 시작합니다. 지금 저 멀리 광양제철에 저녁 노을에 어떻게 보면 아름답게 멋진 그림을 연출해 주지만은 저것이 전부 다 미세먼지에 가려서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량항에서 배를 타고 한 오 분도 채 걸리지도 않은 포인트에 나와서 뭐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오신 분들이 다 감성돔 손맛을 보고 철수를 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음, 여러분들이 뭐 노량항에서 또 가을철에 이런 감성돔이 낚이는 것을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요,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노반에도 보면은 섬들이 크고 작은 섬들이 이렇게 올망졸망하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을철에 멀리 가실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런 또 가까운 곳에서 이런 잔잔한, 막 큰 손맛은 아니지만은 잔잔한 손맛을 볼 수 있다는 이런 곳이 있다는데 오늘은 막 의미를 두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